이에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겟세마네라 하는 곳에 이르러
내가 저기 가서 기도할 동안에 너희는 여기 앉아 있으라.
베드로와 세베대의 두 아들을 데리고 가실새 고민하고 슬퍼하사
내 마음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나와 함께 깨어 있으라.
조금 나아가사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제자들에게 오사 그 자는 것을 보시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너희가 나와 함께 한 시간도 이렇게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다시 두 번째 나아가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내가 마시지 않고는 이 잔이 내게서 지나갈 수 없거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고 다시 오사 보신즉 그들이 자니 이는 그들의 눈이 피곤함일러라. 또 그들을 두시고 나아가 세 번째 같은 말씀으로 기도하신 후 이에 제자들에게 오사
이제는 자고 쉬라. 보라, 때가 가까이 왔으니 인자가 죄인의 손에 팔리느니라. 일어나라, 함께 가자. 보라, 나를 파는 자가 가까이 왔느니라.
말씀하실 때 열둘 중에 하나인 유다가 왔는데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에게서 파송된 큰 무리가 칼과 몽치를 가지고 그와 함께 하였더라. 예수를 파는 자가 그들에게 군호를 짜 이르되
내가 입맞추는 자가 그이니 그를 잡으라.
곧 예수께 나와
랍비여, 안녕하시옵니까?
하고 입을 맞추니
친구여, 네가 무엇을 하려고 왔는지 행하라.
이에 그들이 나와 예수께 손을 대어 잡는지라.
고난주간 온라인 말씀 묵상을 통하여 예수님의 고난에 보다 더욱 깊이 참여하시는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과 이른 유월절 식사를 나누셨습니다. 그리곤 곧 다가올 마지막 때를 앞두시고 장소를 겟세마네 동산으로 옮겨 기도하시러 가셨습니다. 본문 삼십칠, 삼십팔 절입니다. 베드로와 세베대의 두 아들을 데리고 가실새 고민하고 슬퍼하사 이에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나와 함께 깨어 있으라 하시고, 예수님께서는 변화산에 올라가셨던 때와 같이 베드로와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 요한과 함께 올라가셨습니다. 그리고는 세 명의 제자들보다 조금 더 깊숙이 동산으로 들어가셔서 먼저 기도를 시작하셨죠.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은 아버지께 이런 기도를 드리십니다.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여러분, 우리가 그동안 봐왔고 신뢰했던 예수님의 모습이 오늘은 조금 다르게 느껴집니다. 예수님께서 지금 무엇인가를 두려워하시는 것 같고 그간 평소 볼 수 없었던 자신 없으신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과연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잔이 무엇이기에 예수님은 평소와 다른 모습으로 기도하시고 계셨던 것일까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잔은 죽음이라는 잔입니다. 인간의 죄를 씻기 위한 의로운 어린 양의 죽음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죽음이라는 것 때문에 아버지와 단절되어 끊어지는 것이 두려우셨던 것이지 십자가 고통 그 자체가 두려우셨던 것이 아닙니다. 물론 육체적으로 두려운 마음이 들 수 있지만 그것보다 예수님은 아버지와의 영적 끊어짐을 더 두려워하셨던 것입니다. 그 영적 단절의 두려움 속에서도 우리 예수님은 아버지께 이렇게 기도하셨습니다. 아버지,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여러분들에게도 이러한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 진짜 기도임을 아셨습니다. 그러기에 우리 또한 우리의 뜻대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을 이루는 그런 기도를 드릴 수 있어야 합니다. 그렇게 예수님은 기도를 마치고 내려오셨습니다. 그런데 함께 깨어 기도할 줄 알았던 제자들은 모두 잠을 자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그러한 제자들의 모습을 보시고 혼내셨지만 한편으로는 그 모습을 이해하기도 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 꾸짖기도 하시지만 다시 같이 해보자고, 그렇게 조금씩 걸어가 보자고 그렇게 말씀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한번 실수했다고 완전히 모른 척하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불러주셔서 함께 나아가 보자 그렇게 말씀하실 때, 예 주님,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라고 그렇게 순종할 수 있는 여러분 되기 바랍니다. 그 후에 예수님은 한 번 더 기도하시러 동산 깊숙이 올라가셨습니다. 그리고 첫 번째 기도 내용과 비슷한 기도를 하시지만 분명 첫 번째 기도와는 조금 다른 분위기의 기도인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두 번째 기도를 아버지께 드리면서 아버지께서 주시는 그 무거운 잔을 받기로 더욱 확신해 가셨습니다. 본문 사십이 절 하반절에 보시면 예수님은 두 번째 마지막 기도에 이렇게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이 잔이 내게서 지나갈 수 없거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고. 여러분, 기도는 나에게 답이 있지 않고 하나님께 답이 있음을 확인해 가는 자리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꺾어 내 뜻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내 뜻을 맞춰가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처럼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하면 기도할수록 내 감정과 생각은 흐려져야 하고 하나님의 뜻이 더욱 확실해져 가야 합니다. 말씀을 이어갑니다. 예수님은 그렇게 세 번이나 같은 기도문으로 기도하셨습니다. 그리고는 이제 확신 가운데 하나님의 명령에 온전히 순종하시기 위하여 일어나 제자들을 깨우십니다. 본문 사십육 절입니다. 일어나 함께 가자. 보라, 나를 파는 자가 가까이 왔느니라. 여러분, 예수님께서 세 번씩이나 같이 기도하자고 말씀하셨는데 그 말씀을 못 들은 척하며 잠을 자고 있던 제자들입니다. 예수님은 그런 제자들에게 일어나 함께 가자고 말씀하시죠. 제자들은 정신없이 일어나 길을 나서게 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깨어 기도하지 않았던 제자들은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전혀 파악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제자들이 눈을 뜨고 바라본 상황은 상상도 못한 상황이었습니다. 바로 열두 중에 하나인 유다가 제사장의 사람들을 데리고 와서 예수님을 잡아 넘기려고 하고 있었던 것이죠. 여러분 보십시오. 깨어 기도하지 않았던 제자들은 상황을 파악하지 못하고 어쩔 줄 몰라 당황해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또 예수님이 잡혀가시는 그 상황 속에서도 제자들이 할 수 있는 것은 폭력밖에 없었던 것이죠. 왜냐하면 깨어 기도하지 않고 잠을 잤기 때문입니다.
반면 제자들이 잠을 자고 있을 때 유다와 대제사장의 사람들은 철저하게 예수님을 잡아들일 준비를 했습니다. 칼과 몽치를 준비하였고 밤이라 혹시 보이지 않을까 암구호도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깨어 기도하라고 말씀하실 때는 분명 그러한 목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듣지 않고 우리 마음대로 영적 잠을 자버리거나 귀를 닫아버리면 사탄은 그 시간 동안 우리가 아무것도 손쓰지 못하도록 우리를 조롱하려고, 우리를 조정하려고 우리 위에 군림하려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늘 깨어 기도하려는 노력을 해야 합니다. 특별히 사순절 기간 동안 일일 일선을 행함으로 사탄이 우리를 틈타 넘어뜨리지 못하도록 깨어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큐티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처럼 늘 깨어 기도하시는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날도 여전히 마지막 때입니다. 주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도 여전히 깨어 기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육체적으로는 우리에게 여전히 한계가 있지만 그럼에도 얼굴을 땅에 대고 기도하셨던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사탄이 우리를 넘어지게 하고 우리 위에 군림하려 하지만 부활 승리하신 예수님을 믿음으로 날마다 삶 속에서 승리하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말씀을 허락하여 주시고 늘 날마다 삶 속에서 깨어 기도하라고 말씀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땅 살아갈 때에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날마다 깨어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사순절 기간 동안 더욱 깨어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얼굴을 땅에 대고 기도하셨던 그 예수님처럼 하나님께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